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 박지영입니다. 자, 이제 오 학년 이 학기 삼 단원 합동과 대칭에 대해서 공부하게 되는데요. 자, 합동이랑 대칭 배우는데 대칭 중에서는 선대칭과 점대칭에 대해서 공부하게 돼요. 그래서 아이들이 좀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이고 어머님들이 어떻게 설명해 줄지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드리는데요. 어, 요거 어떻게 하면 설명하면 좋고 어떤 문제들이 시험에 나온지 이야기 드릴게요. 그러니까 합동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예요. 선에 대해서 대칭이 대칭으로 한 합동인 도형, 그리고 점으로 대칭으로 한 합동인 도형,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가와 서로 합동인 거 도형 찾는 거죠. 자, 합동이라는 건 뭐냐면요, 모양과 크기가 같아서 포개었을 때 완전히 겹치는 도형이에요. 그래서 합팔합에 같을 동이거든요. 그래서 합해서 때 합했을 때 딱 같아지는 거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방향은 다르지만 합했을 때 돌렸을 때 같은 방향인 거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 번 문제 볼게요. 점선을 잘랐을 때 잘린 두 도형이 서로 합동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잘린 두 도형의 모양과 크기가 같지 않은 것은 어떤 거예요? 그렇죠. 같은 것, 같지 않은 것은 요거예요. 그리고 선대칭 도형이 아닌 것은 했어요. 선대칭 도형은 말 그대로 어떤 직선으로 접어서 완전히 겹치는 거예요. 어떤 직선을 기준으로 접어서 완전히 겹치는 도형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요. 그 가-, 이 선대칭 도형의 대칭축이 가장 많은 것에 뭐 개수를 써라, 아니면 그것을 번호를 골라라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원은 무수히 많다는 거, 원이 제일 무수히 많고요. 그럼 직사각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번 정도 되겠죠. 얘는 어떤 곳으로도 어떤 직선으로 접어서도 완전히 겹쳐지지 않아요. 그러면 얘는 말은 뭐예요? 네 변의 길이가 같아요. 음. 그랬을 때는 대칭축이 어떻게 발생하냐면 여기에서 점에서 시작해서 두 개랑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면과 면이 만났을 때 면을 기준으로 두 개. 그래서 네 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정사각형, 정다각형인 경우는 어, 일반 사각형보다 일반 각, 저기 어, 다각형보다는 개수가 더 많아진다는 걸 좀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도 정사각형, 정삼각형이죠. 그러면은 네, 하나, 둘, 그리고 네, 셋 해서 세 가지죠. 그래서 아닌 것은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기와 같이 점대칭 도형의 대칭을 중심을 찾아서 어, 점 이응으로 표현해 보세요. 그랬어요. 어떤 점을 중심으로 백팔십 도 돌렸을 때 처음 도형과 완전히 겹쳐지는 도형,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백팔십 도 돌렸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 거. 그래서 얘가 대칭의 중심이죠. 대칭의 중심이라고 하고, 대칭의 중심은 오직 딱 한 개뿐이에요. 그래서 대칭의 중심 한번 꽂아보았어요. 음. 자, 그 다음 볼게요. 두 도형은 서로 합동입니다. 대응변은 모두 몇 쌍이 있나요? 그랬어요. 자, 여기에서는 서로 합동인 두 도형에서 대응변은, 대응변은 항상 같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선대칭 도형으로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봤을 때는 얘랑 합동이었을 때는 얘랑 얘랑 합동이고, 그렇죠. 한 쌍, 두 쌍, 세 쌍, 네 쌍, 다섯 쌍, 여섯 쌍, 일곱 쌍. 그래서 일곱 쌍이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합동인 두 도형에서 대응변은 변의 수랑 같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합동인 도형 그리세요 그랬어요. 항상 점을 먼저 찍어야 돼요. 점을 먼저 찍어서 아이들이 어, 그거를 연결할 수 있도록 해야지, 막 스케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지 않고, 네, 점을 먼저 똑같이 찍고 그리고 선으로 연결할 수 있도록 네, 지도해 주시면, 어머님들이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대칭축이 가장 많은 도형을 찾아 쓰시오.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어때요? 왼쪽 오른쪽이 같아서 여기 한 개, 그죠? 한 개 이렇게 써주시고, 얘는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해서 직사각형은 두 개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어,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등변 삼각형은 요렇게 해서 얘도 한 개예요. 그리고 라는 무수히 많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아까도 강조드렸지만 어, 음, 정다각형인 경우는 훨씬 더 많아져요. 그렇지만 원일 때는 그걸 따라가지 못해요. 원의 대칭축은 셀 수 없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대칭축이 가장 많은 도형을 쓰라 그러는지, 많은 도형부터 차례대로 써라 그러는지, 그거를 좀 아이들 실수하지 않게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선대칭 도형도 되고 점대칭 도형도 되는 도형을 찾아보세요 그랬어요. 자, 선대칭 도형 아까도 이야기 드렸죠? 어떤 직선으로 접어서 완전히 포개지는 도형이죠. 그래서 음, 여기서 선대칭 도형은 가죠. 그리고 여기 선이라고 쓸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좀 구분해서 좀 적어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네, 선대칭 도형 먼저 적어주시면 가, 나, 다, 라, 마, 바는 어디를 해도 되지 않죠? 그죠? 이렇게 해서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점대칭 도형은 한 점을 중심으로 대칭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점을 한번 찍어보면 어때요? 대칭이죠? 대칭. 그죠? 음.
그 다음 여기는 어때요? 여기다 점을 찍었어요. 그랬더니 여기가 튀어나오지 않았죠. 그래서 얘는 대칭이 되지 않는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죠? 요거는 대칭이 되지 않아요. 그 다음에 다는 보시면 여기다 점을 찍으면 백팔십 도 돌렸을 때 완전히 처음 도형과 완전 겹치는 거죠. 얘는 되지 않아요. 여기가 튀어나와 있었어야 돼요. 그죠? 자, 마는 쫙쫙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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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에 의해서 대칭돼요. 자, 바 같은 경우도 어때요? 점에 의해서 대칭됩니다. 그래서 가, 다, 마, 바겠죠? 그래서 점대칭도 되고 선대칭도 되는 도형 가, 다, 마, 바 이렇게 네 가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두 몇 개인지 기호를 쓰는 건지 그걸 구분해서 아이들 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합동인 도형을 찾아, 어, 합동인 도형입니다. 두 삼각형이 변 리을 비읍은 무엇일까요? 그랬어요. 대응변의 길이랑 대응각의 크기가 항상 같아요. 합동일 때는요. 그죠? 그러면 여기가 팔십오 도라는 것도 알 수 있고요. 여기가 몇 도인 것도 알 수 있어요. 문제가 다양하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가 대응변은, 이거에 대한 대응변은 구 센티미터라고 해서 구 센티미터인데요. 대부분의 문제가 여기를 구하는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백팔십 도에서 팔십오 도랑 사십 도를 뺀 나머지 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문제 많이 나옵니다. 자, 십 번 점 기역 니은을 대칭 축으로 하는 선대칭 도형입니다. <clears throat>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적어 놓으세요. 그랬어요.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대응변의 길이와 대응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라는 거, 그 점 알 수 있고요. 어, 그리고 또 대응점을 연결한 선분, 대응점을 이렇게 해서 연결한 선분이에요. 네, 이거는 대칭축이랑 수직으로 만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각 대응점은 대칭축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 자, 지금 이 문제는 대칭축은 같은 거리가 있다는 문제죠. 얘가 오 센티미터, 여기도 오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얘 점선도 잘 봐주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십 센티미터고요. 네, 얘가 육 센티미터면 얘도 육 센티미터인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직선 시옷 이응을 대칭축으로 하는, 어, 선대칭 도형입니다. 자, 비읍 리을이랑 대칭축 시옷 이응이 만나서 이루는 각도, 아까 이야기 드렸죠. 대응점을 연결한 선분은 대칭축을 수직으로 만난다. 그래서 수직으로 만나니까 구십 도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점 이응을 대칭을 중심으로 하는 점대칭 도형을 완성해 보세요.
자, 십이.
그랬어요. 자, 점대칭 도형은 사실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 이런 것들 똑같아요. 선대칭 도형이랑 마찬가지이고요. 대칭의 중심은 점 이응이라 그래요. 그랬을 때 여기가 기역이잖아요. 여기를 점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점으로 달려가서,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가면 되는데 아이들이 어려워하면 세 칸 이쪽으로 가고 세 칸 오른쪽으로 가고 아래로 갔죠?
똑같이 아래로 한번 가서 세 칸 오른쪽으로 간 게 뭐가 되느냐? 기역이 된다는 거예요. 그죠? 니은은 어떻게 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죠? 다섯 개에다가 하나 내려갔어요. 그냥 이렇게 한 번에 그릴 수 있는 친구들도 있는데 어려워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점을 개수를 셋, 넷, 다섯 개수를 쉬어서 세워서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렇게 다시라는 거를 아이들한테 미리 가르쳐 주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좀 다시라는 것도 쓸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키워볼게요. 자, 그 다음 얘는 디귿이에요. 디귿이면 얘가 대칭의 중심으로 이렇게 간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가 디귿 다시라고 해요. 이제 고등학교나 중학교에서는 에이비씨로 해서 에이비씨, A 다시, 뭐 B 다시 이렇게 나오죠. 리을이에요. 리을이면 요렇게 가, 점에 달려갔어요. 그러면 어떻게 가요? 왼쪽으로 한번, 오른쪽으로 한번. 자, 그러면 얘도 왼쪽으로 한번, 오른쪽으로 쭈쭈쭈쭈쭈쭈 위로 세 칸 올라갔어요. 그러면 요렇게 리을 다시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미음이에요. 미음. 미음은 어떻게 해요? 여기서 두 칸 갔다고 해도 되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한 칸 가서 세 칸 갔다. 그래서 미음 다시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요 점은 그대로 네, 되겠죠? 음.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해주냐? 여기에다가 직접 그려주시면 돼요. 자, 점을 이렇게 해서 연결하는 거예요. 자, 연결, 연결, 그리고 여기도 자, 연결, 그리고 선을 여기도 연결. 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연결해 줬어요. 그러면 얘가 어떤 거예요? 이 점에 대해서 어, 백팔십 도 돌렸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 도형이 된다. 그래서 점대칭 도형이에요. 제가 조금 시간이 없는데도 그리는 모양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여기서 점대칭을 갔는데 대칭되는 거를 좀 감각적으로 그려주면 좋은데 그게 어려운 친구는 오른쪽으로 세 칸, 그리고 아래로 한 칸 간 거죠? 그러면 얘도 아래로 한 칸, 오른쪽으로 세 칸 간 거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두 도형은 합동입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니은, 기역, 디귿은 몇 도입니까? 니은, 기역, 디귿. 자, 합동의 도형의 대응각은 여기 똑같죠. 그래서 이십 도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기역, 니은, 디귿은 몇 도입니까? 아, 얘랑 대응각은 여기가 사십오 도고 여기는 이십 도인 거 알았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백팔십 도에서 육십오 도를 뺀 나머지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백십오 도. 그래서 두 가지 두 개 더했을 때 백팔십 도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선 기역 니은을 대칭축으로 하는 선대칭 도형을 완성하면 완성된 모양은 어떤 도형이 되나요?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점을 그려주셔야 돼요. 대응점을 정확하게 기역이고 여기에서 이렇게 되고 여기에서 이렇게 대응 변의 길이가 같죠? 제가 자 빼고 그릴게요. 이렇게 해서 그랬을 때 얘는 무슨 도형이 된다? 오각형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십육 번 기역, 리을, 디귿은 몇 도일까요? 그랬어요. 자, 기역, 리을, 디귿이에요. 아이들이 이거 각 읽는 법 잊어버렸거든요. 꼭지점이 뭐예요? 리을이 중간에 들어와야 돼요. 얘는 각 디귿, 리을, 기역이라고 읽어도 돼요. 혹시 잊어버린 친구 있으면 꼭지점이 가운데 와야 된다는 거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얘랑 얘랑 크기는 같죠. 그리고 각 리을, 기역, 리을, 디귿은 몇 도예요? 그렇죠. 대칭축의 수직으로 만나니까 구십 도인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십칠 번은 여기는 백이십 도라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백팔십 도에서 백이십 도를 뺐죠. 백팔십 도에서 백이십 도를 빼면은 여기 두 각의 크기는 육십 도예요. 자, 이 각의 크기 두 개는 육십 도이므로 네, 한 각의 크기는 육십 나누기 이에서 삼십 도이다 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점 이응을 대, 대칭의 중심으로 하는 점대칭 도형입니다. 점대칭 도형의 둘레는 어떻게 구할까요? 그렇게 얘기 나왔어요. 자, 변 니은 디귿과 변 비음 미음이 대응변이에요. 얘는 길이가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팔 센티미터예요. 여기도 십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점에 대해서 대칭되는 변의 길이, 대응 변의 길이는 서로 같다라는 거 알고 있겠죠. 이거를 구할 때 이제는 어떻게 구하냐면 이거를 막 하나하나 다 더하는 애들 친구들이 있어요. 십 더하기 팔 더하기 막 삼 더하기 십 더하기 팔 더하기 이렇게 구하지 말고 어차피 대칭이 되므로 여기에 이제는 대칭이 되는 거죠. 이거 세 개를 더한, 더하고 나서 곱하기 이를 하면 돼요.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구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하나 더하지 않을 수 있도록 오히려 더 어, 실수를 많이 해요. 십 더하기 팔 더하기 삼 해서 곱하기 이 할 수 있도록 해서 이십일 곱하기 이 해서 사십이 센티미터이다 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십구 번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직사각형이고 두 직사각형 합동이에요. 그러면 미음, 비읍, 시옷, 이응의 넓이는 몇인가? 그래서 그러면은 대응변이 십 센티미터면 얘도 십 센티미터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서로 합동인 사각형의 대응변인 길이는 같으므로 변이라는 말 써주셔야죠. 변 미음 비읍과 변 니은 디귿의 길이는 같고 그래서 십 센티미터입니다. 따라서 사각형 이게 한글로 쓰셔야 돼요. 네, 미음, 비읍, 시옷, 이응의 넓이는 육 곱하기 십 해서 또 가로 곱하기 세로 잊어버린 친구 있어요. 그리고 제곱 센티미터까지 잊지 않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예요. 오늘 어, 서유리의 일기예요. 서유리의 일기에 써있는 숫자 중 점대칭 도형인 숫자를 찾아 쓰려고 합니다. 자, 점대칭 도형이면 백팔십 도 돌려도 그 숫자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백팔십 도 돌려도 그 숫자가 나오는 거를 찾아 쓰면 되는 거죠. 자, 아침마다 견과류를 먹는데 견과류는 각종 영양소가 듬뿍 들어있다고 한다. 견과류는 건강에 좋다고 하여 어, 엄마께서 챙겨주신다. 오늘 호두 다섯 개, 아홉 개, 밤 여덟 개를 먹었다. 말은 길지만 이 셋 중에서 점대칭 도형이 뭐냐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돌려도 똑같이 돌려도 뭐가 돼요? 백팔십 도 돌려도 오가 돼요. 그죠? 그런데 구는 백팔십 도 돌리면 어떻게 돼요? 점대칭 도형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모양이 바뀌어요. 자, 구는 무엇으로? 육으로. 백팔십 도 돌렸을 때 점대칭 도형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 정답은 오와 팔이다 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로 이제는 이게 기본 문제가 돼서 이거를 뭐 합을 구하라, 차를 구하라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는 점대칭이 되지 않는다는 거 그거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어보았고요. 점대칭 도형 좀 어려워하는 친구도 많이 있는데요. 선대칭 도형을 이해하면 점대칭 도형을 어, 더 이제 확장시켜서 풀면 돼요. 그래서 이 도형 같은 경우는 또 어려워하는 게 점대칭 도형은 점대칭 위치에 있는 도형의 대칭을 중심으로 어, 도형 내부에 있는 도형이 내부에 있을 경우는 두 도형이 겹치는 경우가 또 있거든요. 그런 경우 조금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좀 많이 그려보고 아이들이랑 이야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별표 타파.